아, 여기 여기는 게시땡이네. 아, 어. 이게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 가지고 아유. 이게 영하 25도까지 버티잖아, 이게 종이. 영하 25도까지 버티는 종이인데. 딱 풀리만 잘내리면 저게 무슨 야자더라, 이게? 밖에 있는 야자가 아니야, 무슨 야자인데, 저것도 야자인데? 음, 아, 이게 이쁜 건 있는데, 이게 광고가 돼야 되는데, 이름 몰라. 어. 이게 무슨 야자지, 이게? 어우, 이게, 이게 테이블 야자인가? 테이블 야자 먹을 것 같은데, 테이블 야자. 테이블 여자 중에 큰 종이 있, 있던 것 같은데?